둔근은 단순히 보기 좋은 뒤태를 만드는 근육이 아닙니다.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이며 전신 건강의 중심축 역할을 하죠. 둔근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? 둔근이 약해지면 단순히 엉덩이가 처지는 게 아니라 몸의 전체적인 균형이 무너집니다. 허리 통증의 방패 역할을 합니다. 둔근이 약하면 허리가 그 무게를 대신 짊어지게 됩니다. 튼튼한 엉덩이는 만성 요통을 예방하는 최고의 천연복대입니다. 신진대사의 엔진 역할을 합니다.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군 중 하나라 잘 발달할수록 기초대사량이 올라가 살이 덜 찌는 체질이 됩니다. 무릎과 골반의 내비게이션 역할입니다. 걷거나 뛸 때 골반의 수평을 잡고 무릎이 안으로 굽지 않게 조절해 관절 손상을 막아줍니다. 효과적인 둔근 운동법은 standing kickback을 포함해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들입니다. Standing kickback. 이 동작은 둔근 상부를 자극하여 전체적인 라인을 잡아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상부 책상을 잡고 허리가 꺾이지 않을 정도만 다리를 뒤로 뻗으세요. 다리를 뒤로 보낼 때 발끝을 바깥쪽으로 살짝 돌려주면 엉덩이 근육에 더 깊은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Glute bridge는 바닥에 등을 대 누워 무릎을 세우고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. 양손은 몸 옆에 편안하게 둡니다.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고 골반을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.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 괄약근을 조인다는 느낌에 집중하세요. 이때 무릎부터 어깨까지 직선이 되도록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최상단 지점에서 12초간 엉덩이를 꽉 조여줍니다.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. 엉덩이가 바닥에 완전히 닿기 직전에 다시 올라가면 자극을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Glute bridge는 허리 통증 예방과 예쁜 엉덩이 라인을 만드는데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이며 스쿼트보다 무릎에 무리가 덜 가면서 둔근 엉덩이 근육만 집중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. 또 척추 기립근과 복부 코어를 동시에 사용하여 거북목이나 굽은 등 교정에도 도움을 줍니다. Side leg raise는 옆 엉덩이 근육인 중둔근 운동입니다. 옆으로 누워 다리를 옆으로 들어올리면 골반 안정성이 높아집니다. 스쿼트 운동은 하체 및 둔근을 강화하며 발꿈치에 무게 중심을 두고 엉덩이를 뒤로 충분히 빼야 합니다. 운동할 때 주의할 점들은 허리는 가만히 고정하고 실행합니다. 다리를 뒤로 높이 드는 것보다 허리가 꺾이지 않게 고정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.
허리가 꺾이면 둔근 대신 기립근만 쓰게 돼요. Mind muscle connection을 염두에 둡니다. 내 엉덩이 근육이 지금 수축하고 있다 라고 계속 생각하며 움직이세요. 실제로 근육 활성도가 올라갑니다. 운동 중 복부 힘 유지를 꼭 하세요. 배에 힘을 살짝 주고 운동하면 골반이 흔들리지 않아 둔근에만 자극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엉덩이 운동이 내일의 가벼운 발걸음을 만듭니다.